네, 오늘의 주식시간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 월요일인데, 어우, 힘들다. 아, 어제 저 또 부모님하고 또 어제 몽산포? 몽산포. 네, 제가 몽산포 되게 자주 가요. 저번에도 한번 몽산포 가서 한번 했는데, 거기에 해가지고 태안반도 쪽으로 해서, 어, 드르니항? 드르니항이 저는 진짜 태안반도의 절경인 것 같아요. 그 태안반도 드르니항 가시면은 이렇게 해안가 이렇게 연결된 큰 다리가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바람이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불어. 너무 멋져. 그리고 풍경이 태안반도의 진짜 절경을 갖다가 딱 담고 있는 게 아닌가. 그 드르니항 안 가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거기 갔다가 또 꽃제 해수욕장 쪽으로 가서 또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또 왔죠. 밥 뭐 먹었지 나 어제? 우럭매운탕 먹었구나. 아, 우럭매운탕. 그 요즘에 저거 많이 나오대. 그 뭐야, 갑오징어. 갑오징어 숙회. 제가 몽산포항 가면 거의, 거의 음식점 거의 한 곳만 거의 들리는데 단골이에요. 거기 가가지고 또 먹고 왔죠. 부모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주식 얘기도, 저, 저는 부모님 만나면 주식 얘기도 하고, 저, 저희가 또 화장품 회사도 또 하고 있어가지고, 화장품 요번에 개발하는 거 그 얘기도 좀 하고, 뭐 등등등 이것저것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주식은 나보고 행운이 따른다고 꼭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흔치 않다고. 그 말은 맞긴 하지. 근데 저는 별로 느낌은 없어요. 이상하게 주식은 돈을 땄을 때 만족감은 얼마 안 가. 잃었을 때의 괴로움은 정말 끝도 없이 오래 가는데, 돈을 땄을 때의 만족감 생각보다 오래 안 가는 것 같아요. 별로 느낌이 없어 그냥. 예. 그쵸. 그래서 바닷물을 마시면 점점 더 갈증이 난다고 하는 뭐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주식 조심해야 돼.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 돈이라는 놈은 진짜 조심해야 돼. 쇳가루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독이 있어요, 독이. 예. 맞나? 좀 디톡스 좀 해야 되나? 어렵다, 어려워. 하여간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테슬라는 뭐 우려했던 것보다는 뭐 많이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나는 진짜 뭐, 씨, 오늘 밤에 뭐 한 이백오십까지도 떨어질까봐 진짜 뭐 이십 퍼센트, 나는 내용으로 봐서는 이십 퍼센트 폭락할 수 있는 악재라고 봐요, 저는. 근데 그게 장기적인지, 장, 나는, 나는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별로 그렇진 않더라고. 이백구십육이네. 이백구십육 많이 떨어진 거야. 테슬라 갖고 계신 분들은 되게 많을 텐데. 에휴, 테슬라 주식 원래 이래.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 나 옛날에 샀을 때 삼분의 일 토막 나더라니까, 삼 개월 만에. 그때 트위터 인수한다고. 그때 또 자기 주식을 갖다 팔아서 인수를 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난리가 난 거지. 그거 생각하면은, 요번에 이거는 또, 주식을 뭐 많이 팔 필요는 없잖아. 이거 해봐. 푼돈이지 뭐. 트위터 인수하는 거 생각하면은 창당하는 건 돈 얼마 안 들어가니까. 자기 그냥 그거 갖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창당하는 거는 그렇게 큰 리스크라거나 이렇게 위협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도리어 지금 제가 위협적으로 보는 거는 그거예요. 탄소 크레딧 없어진 거하고, 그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 없어진 거. 그거는 실질적으로 정말로 큰 타격이에요. 그거 최소한 백 달러, 마이너스 백 달러는 날아간다고 봐야 돼. 그 수익 구조로 봤을 때. 그만큼 큰 충격입니다. 큰 충격이고. 그리고, 근데 모든 거는 근데 결국은 테슬라는 에프에스디로 귀결이 된다. 근데 로보택시 또 뭐 사고 났다며? 사고 났대. 막 긁고 갔다고 막 그랬다며. 뭐 인명사고는 아니지만 하여간. 하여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도 좋게 보면은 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요번 분기에는 무진장 많이 팔리지 않겠어? 미국에서? 없어서 못 팔 것 같은데? 어, 풀로 생산해도 다 팔리겠지 뭐. 세액공제 없어진다고 하면 다 사겠지 사람들. 그 다음 분기에는 또 뭐 어떻게 또 수를 또 내봐야지 뭐. 어떻게 보면 생각하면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기도 하고. 근데 탄소 크레딧은 잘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거 되게 수익 커요. 그거 날아가면 장난 아니야. 그거 진짜 내 생각에는 한 오십 달러 정도는 마이너스 되는 요인을 내. 그 다음에 칠천오백 달러가 마이너스 오십, 그거에서 나 두 개에서 백 달러는 마이너스 되는 게 확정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창당한다는 뭐 한다고 하는 건 사실 별로 의미 없고, 내가 항상 얘기인데 뭐 로보택시를 뭐 정부에서 뭐 못하게 하는 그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로보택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로보택시 돈 얼마 안 된다니까. 에프에스디가 진짜 되냐 안 되냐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아, 그 파-, 유료 판매율을 보세요. 근데 그게 별로 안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좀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다. 요번에 까보면 알겠지. 요번에 깠는데도 유료 판매율 별로 안 올라간 거면 에프에스디 나는 그렇게 가능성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별로 그렇게 돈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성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운전이라는 거는 엣지 케이스가 없어야 되잖아. 그죠? 한 번 실수해가지고 사망사고 나면 안 되잖아. 사망사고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운전이라는 게. 저번에 무슨 그레이스 뭔가, 나 또 그분. 그 사람도 테슬라 좋아하잖아. 그 뭐지? 그분도 사고 나가지고 폐차했잖아요. 얼마 전에. 최신 버전 에프에스디 갔다가. 에이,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예. 챗지피티도 에이아이가 그러니까 문제가 있-, 에이아이가 지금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챗지피티 써보신 분은 알지만 거짓말 잘해, 걔. 운전에서는 실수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에이아이 단순히 그런 것만은 안 되는 것 같다. 나는 구글 웨이모가 도리어 진짜 대단한 회사 같다는 생각 많이 들더라고. 바이두나. 대단하기보단 그냥 그쪽 방향으로 갔던 애들이 맞는 거야. 그러니까 맞는 거고, 지금 일론 머스크의 카메라 only base, 특히 이제 스테레오 카메라가 아닌 방식으로 간 애들은 그냥 망작인가 아닌가. 에이아이 성능 아무리 높여도 해결 안 될걸? 어. 지금도 팬텀 브레이크 현상 아직도 해결 안 되더만. 요번에도 그 로보택시 계속 멈추더만. 팬텀 브레이크 제가 얘기했던 그거예요. 짝눈이라서. 그림자 있잖아. 나무 그림자가 있는데 이게 그림자인지 사물이 있는 건지 구분을 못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잡는 거야. 우린 알잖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사람은 금방 알잖아. 걔는 아직 인식을 못 한다니까. 수준이 그거밖에 안 돼, 아직도. 그럼 언제 해결할 건데. 웃기는 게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돼. 그거 되게 황당한 거지.
어처구니가 없는 거지. 그 왜냐면 짝눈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사물을 안 보기 때문에 제가 찍어놓은 거 옛날에 보세요. 짝, 테슬라 짝눈 운전자라고 해놓은 거 있어. 또 리마이, 리, 또, 또 다시 또 얘기하기 너무 힘들잖아, 그지? 그거 몇십 분 동안 떠들지 않았어? 응. 찾아서 보세요. 제가 유튜브 찍어놓은 거 있습니다. 나는 에프에스디가 회의적인 게 제일 큰 문제가 아닌가. 일론 머스크가 정신 차리고 하드웨어 오 나오고, 어, 웨이모 마냥 에이치디맵 쓰고 라이다 달고 그렇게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가면 계속 실패하고. 나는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농후하다. 아. 그럼 사람들 다 도망가겠지. 그 다음 와이유 세븐도 발리고. 그러다 보면 백 달러 가 있겠지. 근데 백 달러 가잖아요? 아무도 안 살걸? 나도 쉽게 못 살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가 하드웨어 오 해가지고 그거 바꾼다라고 얘기 안, 안, 확언하지 않는 이상은 그거 어떻게 사? 지금 방식으로 가서 계속 실패할 텐데. 되지도 않을 텐데. 운전이라는 게 그렇잖아. 내가 조금 편하자고 하는 거야? 사고 한 번 나고 죽어봐. 뭔 소용있어? 다 소용없는 거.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는 거지. 한 번도 실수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아, 제 의견은 그러니까 한 개, 한 개를 올리세요. 예, 어떤 분은 뭐 얘기, 내가 전문가가 아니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내 나름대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냥 이런 생각이 있다 정도만 받아들이세요. 예. 원래 쓴소리도 듣고 해야 되는 거야. 맞지? 엘에이 정규주 맨날 찬양하잖아요, 그 양반. 음, 뭐 그런 사람 얘기도 듣고 내 얘기도 듣고 하는 거지 뭐. 딱 투자는 결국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하는 거죠 뭐. 아닙니까? 에휴, 몰라요. 어렵습니다. 예. 그나저나 트럼프가 나는 주말에 탁 폭탄 선언할 줄 알았는데 안 했더라고. 오늘 한다며? 오늘 월요일날. 어. 아, 진짜 트럼프 진짜 씨. 뭐라고 또 얘기하려나. 근데 핵심 포인트는 저, 근데 인도가 개겼더라고. 인도는 맞짱 떠던데? 니들 부과한 만큼 똑같이 부과하겠다고. 원래 인도하고 타결된다고 했는데 인도가 개기더라고. 와. 인도하고 중국은 쪽수가 많으니까 그냥 막 개기네. 그 인도는 별로 잃을 것도 없을 것 같아. 걔네 원래 가난하게 사는 애들이라 뭐 별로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 야, 인도 대단하다. 인도 대단해. 앞으로 삼십 년 뒤에는 인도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했겠죠. 어. 원래 전통적으로 강국이잖아. 옛날 사 대 문명의 발상지잖아요. 인도, 그죠? 중국. 아, 메소포타미아하고 나일강 쪽은 너무 건조해졌어. 옛날 삼천, 옛날 한 오천 년 전에는 거기가 되게 좀 초목지대였잖아요. 지금은 사막화가 돼가지고. 근데 얘 이렇게 힘이 좀 없는 것 같고, 인구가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많았을 거야. 옛날 기준으로 비율을 따졌을 때는. 지금 사막화가 됐어. 옛날 오천 년 전에는 진짜 그, 이, 이집트 그, 그 뭐지? 피라미드 있는 데 있잖아. 거기 초원지대였다니까. 대단해. 기후변화라는 게 참. 에, 요번에도 그 미국 텍사스에서 기후, 사실 요번에 텍사스 홍, 홍수나서 사람들 되게 많이 죽었다며. 트럼프가 애도하고 있는데 그거의 주범은 트럼프야. 예, 기후변화.
더워지고 있잖아요, 지금. 예, 기후변화 오고 있는 거지. 그게 일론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 말이 맞아. 그, 요번에 그, 그런 보조금 같은 거 없애면 안 돼. 그죠? 그걸 왜 없애? 중국에 다 넘겨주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걸 밀어붙여야지. 아, 어렵다, 어려워. 맞습니까? 음. 여기까지 할까? 아, 그럼 오늘 오후, 저녁에 또, 그쵸? 그거 발표 나는 게 또 한번 와야 또 한번 우장창창 할 텐데. 아, 참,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주식은 어려운 거예요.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왜 이렇게 떨어져? 어휴, 오리온은 팔았더니 오르고. 여러분, 주식이 더 어렵습니다. 그죠? 내가 그래서 한국 주식 되게 싫어요. 한국 주식 진짜 하지 말아야 되나 봐. 아, 한국 주식 너무 징글징글해, 아주 그냥. 근데 바이오노트 같은 경우는 그냥 워낙 조용식 회장 그 사람 바이오노트 막 물렸으니까 뭐 팔지도 못하고. 죽, 이판사판이나? 이판사판은 아니고 얘는 뭐 배당금 많이 주는 회사 느긋하게 배당금을 받아가면서 그냥 즐겨야지. 맞죠? 어, 어렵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할까? 근데 참, 아, 테슬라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항상, 야, 어떻게 되나. 아니, 몰라요. 좋게 보면 좋게 보고, 나쁘게 보면 나쁘게 볼 수 있는 거지, 뭐. 그래? 어떻게 되는 거야? 보복하나? 보복한다고 한들, 뭐, 에프에스디를 못 파괴하진 않을 거 아니야. 로보택시. 로보택시는 원래 에프에스디가 잘 안 돼서 로보택시 못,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예. 지금 착각들 많이 하시는데 무슨 법규가 뭐 저, 연방정부 차원에서 밀어줘야지만 뭐 로보택시가 된다는데 다 헛소리야. 다 헛소리고, 아니, 택시 타고 저기 뭐야, 워싱턴에서 텍사스 갈 거야? 비행기로 가지? 택시는 다 그 지역, 거기서만 하지? 웨이모 지금 주당 이십오만 건 하고 있는데 그 조그만 데서 하는 데서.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연방정부의 무슨 규제를 갖다가 뭐, 옛날에 논리가 그랬잖아. 연방정부 로보택시를 갖다가 지금도 테슬라 할 수 있는 실력이 있는데 정부가 규제를 해서 못하기 때문에 이것만 이제 풀리게 되면 떼돈을 벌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밀어줄 테니까 주가는 퍽 올라간다. 이거 X. 헛소리. 내가 봐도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거꾸로 얘기하면 로보택시를 이제 트럼프가 압박을 해가지고 못하게 허가를 안 해주면은 아, 되게 주가에 안 좋을 거야. 이것도 X예요. 저는 처음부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생각했어. 왜냐하면 로보택시가 안 된 이유는 에프에스디가 완성이 안 돼서 안 한 거라니까, 여태까지. 지금도 왜 열 대밖에 못 돌리겠어. 완성이 안 돼서 그런 거고, 다른 지역은 왜 못하겠어. 완성이 안 돼서 그런 거지. 핵심은 에프에스디 완성인데 지금 그게 나는 좀 안 된다는 얘기죠.
정치 논리는 뭐 아셨죠, 여러분? 근데 저는 에프에스디 조심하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판단만 딱 해가지고 나는 진짜 빨리 지금이라도 에이치디 맵하고 라이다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면 에프에스디 바로 성공하겠지 뭐. 걔네는 왜냐면 컴퓨팅 능력은 되게 뛰어나잖아. 지금 투자를 많이 해놔가지고 금방 따라잡을걸요? 어. 근데 계속 이거 지금 그 카메라 그 특히 짝눈 카메라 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하니까 계속 걸리는 거야. 지금 안 되는 거야. 내가 봐선 그래. 예, 그리고 아무리 뭐 데이터 갖고 훈련한다고 하는데 훈련 맨날 하면 뭐해. 교차로에서 어쩔 땐 됐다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되던 게 갑자기 안 돼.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 그놈의, 그놈의 그 에프에스디가. 어떤 분 댓글에다 구십오 퍼센트 됩니다 했는데 그래, 막 그게 한계라니까. 그 오 퍼센트, 그 일 퍼센트. 그게 오 년 전에도 안 됐고 지금도 안 돼. 나머지는 그러니까 그게 문제더라고. 아, 참 답답해. 테슬라의 미래는 여러분 그냥 에프에스디에 달려 있습니다. 정치적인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제는 내가 보니까 그냥 정치가야, 그 사람. 경영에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지 않아요? 테슬라 경영에 별로 관심이 있나 싶어. 그때도 도지 활동 계속 하라고 했으면 그 사람 계속 했었을 거야. 테슬라 버-, 정-, 그 경영 관심도 별로 없고. 그런 것 같아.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그건 되게 약재야. 어. 경영자가 경영에 관심이 없다 그러면 이건 최악이지. 그렇지 않아? 나는 여러분 이렇게 취미생활로 이렇게 유튜브 이런 것도 하지만, 아, 병원 환자 오면 열심히 봐요. 맨날, 나 열심히 맨날 보잖아, 그치? 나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거 이상해, 그 사람. 주객이 약간 전도된 느낌이야. 그건 좀 별로야. 그건 마이너스야. 에이, 몰라. 뭐 투자는 여러분 각자 하세요. 제 얘기는 그냥 한 귀로 한 귀로 쓰세요. 네. 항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했던, 연초부터 얘기했었잖아. 나 계속 백 달러 갈 수 있다고. 가-, 계속 얘기했었고. 근데 얘네가 항상 그랬거든요. 그 무슨, 무슨 출시일 뭐 하면은 꼭 그것까지 쭉 올랐다가 그거 끝나잖아? 꼭 떨어졌어. 그냥 매년 반복돼서 매년. 어. 나는 그냥 큰 틀로 봤을 때는 그냥 그런 거에 연상, 연속, 연속 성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제 지금 동아줄이 에프에스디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왜냐면 여러분들 옵티머스도요, 그 움직여야 되잖아요. 에프에스디가 성공이 안 되면, 어, 로버트가, 옵티머스가 작동이 되겠어요?
월세라 컨펌했습니다.
움직이지 못하는데? 그러니까 에프에스디가 성공이 돼야 옵티머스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근데 지금 나는 옵티머스 생각도 안 하는 게 에프에스디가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지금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웨이모 지금 다 하잖아. 근데 얘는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경쟁자들 다 이미 치고 나가보는데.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빨리 바꿔야지. 그리고 경영을 진짜 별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항상 이랬어. 근데 주식은 원래. 테슬라. 이 바닥이 원래 이래요, 여러분. 근데 제가 옛날에 투자했을 때는 동아줄이 세 개였거든요. 지금은 한 개밖에 없어요. 그건 맞아요. 오케이, 여기까지.